우리 다 같이 이렇게 외쳐봅시다. 박주민 의원은 동성애 발법을 즉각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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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주민 의원과 더불어민주당 몇몇 의원들이 발의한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평등법은 악법입니다. 다 같이 외쳐봅시다. 악법을 철폐하라! 악법을 처리하라! 처리하라! 예, 존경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은평 구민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서 대한민국에 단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병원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그 병원은 경기도 남양주 수동면에 있는 수동연세요양병원입니다. 그 수동연세요양병원이 왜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병원인가? 오직 수동연세요양병원에서만 대한민국에 있는 에이즈 환자들을 받아줍니다. 그 에이즈 환자들에게 약을 지어주고 병상을 제공하고 그 에이즈 환자들을 돌봐줍니다. 다른 병원에서는 에이즈 환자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 수동연세요양병원의 병원장 염안섭 원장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대한민국에 나만큼 많이 에이즈 환자와 인터뷰를 해본 사람은 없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팔만 명에 넘는 에이즈 환자를 만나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염안섭 원장님이 이런 놀라운 통계를 발표를 하십니다. 대한민국 에이즈 환자의 남녀 성비가 십일 대 일입니다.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대한민국에 있는 에이즈 환자가 남자가 열한 명이면 여자는 겨우 한 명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대한민국의 에이즈라는 이 무서운 질병이 확산되는 통로가 바로 남성 동성애자들 사이에서의 항문 섹스다! 이런 말씀입니다. 염안섭 원장님이 근래에 들어서는 다르게 말씀을 하세요. 이전에는 혹시 헌혈을 받았는데 운이 없어서 에이즈 환자의 피를 받아서 에이즈가 걸리는 경우가 간혹 있을 수도 있었다. 그러나 이제 그런 경우는 없다. 이제는 대한민국에서 에이즈가 전파되는 그 경로를 따져보면은 구십구 퍼센트도 아니고 백 퍼센트가, 백 퍼센트가 다 동성애로 인해서 에이즈가 옮아졌다.
자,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은평 구민 여러분, 우리 집에 있는 아들, 딸들 얼굴을 떠올려 보십시다. 그 예쁜 아이들이 에이즈로 죽어야 되겠습니까? 그 예쁜 아이들이 에이즈 걸려가지고 고민 고민 고민하다가 자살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에이즈라는 병은 얼마나 무서운 병입니까? 걸리면 다 결국은 죽습니다. 살아있을 때도 에이즈 환자의 삶의 질이 말도 할 수 없이 낮아요. 그 사람들은 늘 인생에 무거운 짐을 지고 고민 고민 고민하다가 수많은 젊은 에이즈 환자들이 자살을 합니다. 여러분, 이 에이즈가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런데 우리 은평 구민 여러분께서 뽑아주신 민주당의 박주민 의원이 이런 에이즈가 퍼져나가는 통로가 되는 동성애를 적극 옹호 조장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에이즈가 무서운 병이다. 에이즈 하면 동성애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 에이즈 걸리면 죽는다. 이런 말하면은 앞으로 처벌하겠다면서 평등법안이라는 법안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전혀 평등하지 않은 법입니다. 이 박주민 의원이 발의한 평등법에는 이 동성애를 찬성하고 옹호하고 조장하는 사람들에게는 무제한 발언권을 열어주면서 에이즈와 함께 이 동성애가 가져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무서운 폐해에 대해서 입을 열어서 말을 하면은 우리가 사람을 차별했다 그러면서 처벌하겠다는 것입니다. 한쪽으로는 무제한 발언권을 허용해주고 한편으로는 우리 서울 시민 여러분, 은평 구민 여러분, 우리들의 입을 틀어 막겠다는 독재법입니다. 독재법. 결코 평등하지 않은 법입니다. 동성애 독재법. 이 독재법을 이름을 그럴싸하게 만들어서 평등법이야 거짓말을 하면서 발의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속으시면 아니 됩니다. 이제 제 나이가 벌써 육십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육십 넘어간 분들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아, 당연히 손자 손녀를 안아봐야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우리 딸아이가 제게 와서 어떤 여자애를 소개하면서 아버지 사윗감입니다. 이러면 제가 피를 토하고 죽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느 날 제 아들이 제게 찾아와서 어떤 남자애를 소개시키면서 아버지, 이 남자가 아버지 며느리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인구 절벽이라는 소리를 듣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결혼하기도 싫어하고 아이를 낳아 기르는 것은 더욱더 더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의 사망한 인구와 출생한 인구를 비교해보면은 드디어 더 대한민국의 인구가 늘지 않고 인구가 줄어드는 시점에 다가왔습니다. 대한민국의 인구가 줄어들면 어떻게 됩니까? 나라가 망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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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라가 망하죠. 군대 갈 젊은 남자들이 없어요. 요즘에 군대에 신체검사 받으러 병무청에 가면은 웬만하면 다 현역입니다. 이전에 방위, 상근예비역 이런 것들을 확확 줄여나가고 있어요. 왜 그런가? 젊은 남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골에 가면요, 농촌에 할 일이 태산같이 많은데 시골 농촌에 이십 대, 삼십 대 남자가 없어요. 사십 대 남자도 거의 없어요. 그러면 누가 일을 합니까? 동남아에서 일꾼들을 사옵니다. 일당 주고 사옵니다. 동남아 사람들 계절별로 노동자 모집해서 데려옵니다. 이제 동땅에 농촌에 가서 일할 남자가 부족합니다. 군대 갈 남자도 부족합니다. 지하철이 돌아가려면 지하철을 타줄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앞으로 지하철 타줄 인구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이러한 판에 동성애를 하면 애가 만들어집니까? 동성애를 하면은 에이즈가 확산되고 젊은 애들이 죽어나가고 사람들의 영혼이 썩어 문드러지고 정신이 망가져서 나라가 망하지요. 그 나라가 망하는 동성애를 적극 보호하는 동성애 독재법이 바로 박주민 의원이 발의한 평등법이라는 법입니다.
박주민 의원을 막아주십시오.
자, 우리 은평구민 여러분, 절대로 속으시면 아니 됩니다. 이 법은 평등한 법이 아닙니다. 이 법은 매우 불평등한 법이고 이 법은 그야말로 독재법입니다. 동성애를 우호 찬성하는 사람들은 무지한 발언을 하고 동성애에 대해서 비판하고 반대하는 사람들은 입을 틀어막겠다는 법입니다.